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 유전자 large H와 small h에 의해, 나는 대립 유전자 large T와 small t에 의해 결정된다. large H는 small h에 대해, large T는 small t에 대해 각각 완전 우성이다. 가의 유전자와 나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다. 가계도는 구성원 일, 칠에게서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표는 구성원 일, 이, 오에서 체세포 한 개당 large H와 small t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 디귿은 영, 일, 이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large H를 보면요. 영, 일, 이라고 했죠. 영, 일, 이. 그러면 영이면 small h, small h. 일은 large H, small h. 이는 large H, large H가 되겠죠. 만약에 X염색체 있고 남자라고 한다면 small h, y, 그 다음에 large H, Y, 뭐 두 개일 수는 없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어찌됐든 발현된 거는 두 명이니까 남자 한 명, 여자 일 번과 오 번이 발현됐고 이 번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지금 small h, small h가 발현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이거는 가는 우성 발현이에요. 그러면 얘가 small h, small h가 될 거고요. 이 번이 그럼 니은이 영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오 번은 small h를 무조건 받아야 돼서 large H, small h가 되죠. 그러면 디귿이 일이 되겠고요. 기역이 이가 되겠어요. 그러면 기역이 이니까 이거는 상염색체에 있는 거네요. 자, 상염색체 우성 발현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일이 나가 발현되지 않았고 오가 발현됐어요. 그러면 나는 X염색체 우성 발현이 아닌 거죠. 아빠가 딸, 아, 열성 발현이 아닌 거죠. 딸이 발현되면 무조건 아빠가 발현되죠. 열성 발현이면. 그럼 이거는 X염색체 열성 발현이 아니고요. 나는. 그 다음에 삼이 발현되지 않았는데 칠이 발현됐다라는 것은 이거는 X염색체 우성 발현이 아니라는 거죠. 딸이, 아니, 아, 아들이 발현됐으면 이 아들의 X염색체는 엄마한테 무조건 오는 건데 우성 발현이면 엄마도 발현이 됐겠죠. 그러니까 나는 X염색체 열성 발현도 우성 발현도 아니니까 나는 상염색체에 있는 발현입니다. 자, 그러면 디귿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상염색체 발현이고, 그러면 일의 디엔에이 유전자형은 large T small t가 되겠죠. 일이니까. 그런데 얘는 나가 발현되지 않았어요. 그럼 얘는 열성 발현이 되는 거죠.
자, 보기를 볼게요. 디귿은 일이다. 맞고요. 가와 나는 모두 우성형질이다. 아니죠. 나는 열성형질입니다. 이 가계도 구성원 중 가와 나의 유전자가 모두 동형접합성인 사람은 한 명이다. 자, 일은 large H, large H, large T, small t라고 했고요. 이는 small h, small h, small t, small t가 돼야 되겠죠? 이하고 칠은 유전자형이 같겠네요. 그러면 일단 틀린 보기고요. 두 명이 벌써 나왔죠. 그래서 기역만 맞고요. 일 번이 답입니다. 나머지 유전자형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삼은 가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열, 우성 발현이니까 small h, small h, 그리고 large T, 그리고 칠 번한테 small t를 줘야 되니까 small t. 자, 사는 사, 그 이할테 small h를 받았으니까 large H, small h, 그리고 나가 발현됐으니까 small t, small t. 오 번도 마찬가지고요. Large H, small h, small t, small t. 육 번은요, 가가 발현됐어요. 근데 삼 알테에서 small h 받았죠? 그 다음에 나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large T, 그리고 사 번한테 small t 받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small t가 되고 유전자형을 찾을 수 있는데 결국 이 두 명만 찾고 사실 더 안 찾아봐도 됩니다. 어쨌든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